여기는 미사 호수공원입니다. 어, 호수 주변으로 산책로가 잘 조성되어 있는 멋진 곳입니다. 구름다리도 아치형 다리도 아주 멋있게 잘 만들어져 있네요. 호수 주변에 카페도 식당도 많은 것 같습니다. 산책로가 좋아서 아침 일찍 운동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네요. 미사호수공원이었습니다. 미사호수공원 안에 있는 어, 야외 공연장 같습니다. 여기는 관람석이고요. 또 무대가 있습니다. 주변에 체육시설, 또 아이들 놀이시설 어, 잘 되어 있습니다.